원래 원래 이별은 만남이 이별은?
어?
만남은 이별이 있으면 만나는 법이지.
뭐라는 거야?
씨발, 이제 랭전 끝나면 뭐하냐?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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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
Hi hi.
반가워요.
화이팅.
랭전 없앤다는데.
랭전 끝나면 또 바로 다시 하잖아요?
아, 근데 일 회차 치고, 일 회차 치고는 다 많이
뭐 확인 안 돼.
이제 랭전 안 한대요.
봐주셔서.
나이스.
안 한대요?
피 육십짜리 살아있다.
핵이 너무 많아서.
와, 미친.
야, 라포야.
씨발, 지가, 지가 잡으면 되지.
그래서 시즌 때 계급제인가?
어?
어, 아니야.
아, 그래서 그거 생긴 건가?
존나 한다던데.
아, 이걸 치고 있네.
아, 개오바다.
아휴, 왜, 왜, 왜.
이거 없으면 서든 장사 안 되잖아.
핵이, 핵이 너무 많아.
희종아.
응?
진짜 핵이 너무 많아, 씨발.
너, 나 이거 금 아이디로 들어오면은,
삐롱스나.
솔직히 랭전이 재밌는데.
짤 수 있지.
A쪽, A쪽.
짝방에, 짝방에, 짝방에 물방 있고.
야, 짝방 하나 간다, 짝방 하나 간다.
짝방 둘이에요, 짝방 둘이에요. 나이스 폭. 짝방 둘, 하나 다운, 적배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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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반주 개피.
오케이, 오케이.
적배둘.
적배들.
그럼 나 준식이 형이 들어오면.
다 다운.
나이스. 반주도 개피 있어. 아, 뭐야, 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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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방.
깜짝 놀랐잖아.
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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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방.
물방에 적배야, 이거. 물방에 적배.
야, 여기 있잖아, 여기, 여기.
네, 적배 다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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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얘 물방, 얘 물방.
얘 물방, 얘, 야, 앞에, 앞에.
물, 아니, 짝방으로, 짝방으로. 물방, 적배로.
아, 씨.
나이스.
다운.
왜 나 안 살렸어?
<laughs> 야.
지금 이십 명 정도 보시는데요.
나 그 레전드 찍어주게
네.
어, 어.
들어.
아까 삼십 명 넘게 찍긴 했는데, 그래도 첫 방인데 이렇게 해주시니까. <laughs>
뭐, 방송해?
아, 저요, 저요. 보러 와주실 거예요?
피스 없냐?
피클, 피클.
보자.
야, 물방, 물방.
야, 물방 사운드 있다, 물방. 물방 있어, 물방 있어.
물방 입고, 물방 입고 한 대.
물방 피, 물방 피.
물방 입고 저, 오, 미안.
아, 씨발, 피칠.
어?
둘이야, 둘이야.
아, 김희정님이었구나.
물방 입고 둘이야.
물, 제 피칠이야, 피칠.
물방 입고 둘이야.
구독했어요, 저.
어, 감사합니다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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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피칠.
이미 구독했죠.
물방
아, 예?
나이스.
둘, 물방 둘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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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피, 피칠, 피칠.
물방 존나 많은데?
나 B 갈게, 나 B 갈게.
물방 둘이야, 하나 피칠.
아, 나 피.
야, B도, B도 들어왔어, B도 들어왔어.
아, 뒤치, 뒤치.
야, 물방 셋, 물방 셋.
물방에 다 있어, 물방에.
아, 구독 thank you야.
야, 물방 다 질렀다. 아, 씨발.
어디로, 어디로?
산타 캐릭터가 피칠이다.
어디로, 어디로?
B 설대 쪽으로 가는 거 같았는데.
피살대 쪽으로?
에, 사생생이 알아서.
형 하나 피 사십오.
라플 셋이야.
나이스.
나이스, 사십오 다운.
조용, 조용, 조용.
물방. 나이스.
나이스. 하나 더 있다.
피칠 다운, 제 피백.
어, 얘 내 때렸는데. 두 대인가 때린 것 같은데?
개구 간다.
뭐야, 쟤.
와.
나이스!
오!
네?
잘해.
그걸 사운드를 들으셨네.
와. 조용히 있길 잘했다.
아, 손 시려워. 드라이 한 번만 킬게.
아, 반가워요.
손 시렵다고 드라이 끼는 거야? 씨발, 존나 웃기네.
아, 졸라, 졸라 추워.
<laughs>
<laughs> 손 시렵다고.
콧물 쫄쫄 나와.
여자가 아니라 이쁜 애기 목소리였구나.
맞아, 나 초딩 오 학년인 줄 알아, 사람들이. 나 스물여섯 살임.
그런 거 같아요.
스물여섯 살이라고요?
초등, 초등 아니야?
어, 누나라고 다 죽인다.
아, 누나 사랑해요.
<laughs>
누나 사랑해요.
물방크
어어어어어, 에롱따.
일단, 일단, 와, 나이스.
에이, 둘 다, 에이, 둘 다. 어, 어, 미안.
나이스, 뭐야. 야, 에방까지.
해방까지 하나 더. 들어와.
오, 까지.
나이스, 뭐야. <laughs>
삐롱.
엄마, 나 시집 가나봐.
삐롱 짤?
아야.
아씨, 피팔십, 피팔, 피숏.
아이.
피샷?
왼쪽이요?
어디?
피샷. 여보.
나이스.
와, 야, 뭐야, 잘한다.
여보.
신고, 신고 받겠다.
어, 저 갑니다요.
신고하겠다, 이거.
여보, 여보. <laughs> 여보, 대답하라고, 여보.
저 갑니다.
미친놈인데?
나? 응, 여보.
나 스물네 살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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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원래, 원래 이별은 만남이 이별은?
어?
만남은 이별이 있으면 만나는 법이지.
뭐라는 거야?
뭐야.
아, 진짜 매력적이다.
<laughs> 이건 또 뭔 개소리야.
아, 진짜 매력적이다.
이브랄.
피셔폭.
아.
아니,
자기야, 내가 복수해줄게.
피스 하나 더, 개구스 하나 더.
자기야, 내가 복수했어.
나이스.
나이스.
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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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
어떤 새끼가 나 죽였냐?
자기야, 내가 복수했어.
삐롱설. 라플 둘.
야, 적배.
온다.
적배. 적배.
폭폭폭폭.
두 대.
뭐야, 얘?
아니, 사.
야, 피셔 조심해봐.
뒤치 오나?
물방!
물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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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방.
물방, 물방, 물방.
피 많다, 피 많아.
물방 피, 딱 백!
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물방, 마크예요.
삐롱털이야, 삐롱털이야. 형, 도망쳐.
딱 백!
서렌 형, 도망쳐. 서렌 형, 도망쳐.
앙.
도망치라고, 이 새끼야.
나이스.
나이스!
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수고했어요.
수고리!
보여.
도망.